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볼보의 중형 SUV 볼보 XC60 T6 인스크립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부를 통해서 볼보 XC60, 그러니까 60이라고 할게요. 60의 그런 다양한 매력과 이제 우수한 밸런스, 이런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또 볼보 인스크립션 트림만의 그런 아주 우수한 상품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 주행은 어떨까요? 자, 지금부터는 실제 주행을 하면서 볼보 XC60이 실제 주행 환경에서 어떤 매력과 어떤 가치를 제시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볼보 XC60 T6 인스크립션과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잘 팔리는 차가 좋은 차다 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참 반대거든요. 꼭 좋은 차가 잘 팔리라는 법은 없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주 다행히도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볼보는요, 잘 팔리고 또 잘 만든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행도 정말 오랜만에 XC60을 타는 이번 주행도 상당히 기대가 되면서, 그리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주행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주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드라이빙 포지션과 시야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해볼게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자, 가장 먼저 돋보이는 건 역시 만족스러운 시트입니다. 저희가 1부에서도 이 시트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칭찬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인체공학적이고 고급스럽고 또 아주 꼼꼼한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뭐 체격에 따라서 조금 작게 느끼실 수도 있다라는 건 있지만, 또 기본적으로 워낙 좋은 시트고요. 그리고 드라이빙 포지션의 구현에 있어서도 높이가 그렇게 높거나 혹은 조절 범위가 좁거나 이러지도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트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보닛 라인이라던가 윈도우 라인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전방과 측면 이런 전체적인 시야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물론 운전석 사이드 미러에 좀 화각이 좀 좁다라는 점은 좀 아쉽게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다루기 좋은 그런 중형 SUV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러한 요소들이 상당히 고급스럽다라는 거죠. 네, 프리미엄 브랜드의 그런 가치를 명확하게 잘 담고 있고, 또 반대로 프리미엄 브랜드이면서도 이 시장에 있는 다른 브랜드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를 이뤄내고 있는 자신들만의 감성이 확실히 드러난다라는 점 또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주행에 앞서 powertrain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보 XC60 T6 인스크립션의 보닛 아래는 320마력과 40.8kg의 토크를 내는 볼보의 T6 2.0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본다면 V6 3.6리터라던가 그런 엔진들을 대체하는 아주 훌륭한 downsizing 퍼포먼스형 엔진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비슷한 경쟁 모델로 떠올려 본다면 이제 캐딜락 XT5에 장착되어 있는 V6 3.6리터 가솔린 엔진과 유사한 성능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8단 기어트로닉 변속기가 조합이 되어 있고요. AWD 시스템을 통하여 4바퀴로 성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을 통해서 이제 XC60 T6 인스크립션은 상당히 경쾌한 가속 성능은 물론이고 상당히 우수한 고속 주행 성능도 겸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효율성에서도 리터당 9.0km의 효율성을 갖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성능이 좀 강조된 차량인 만큼 효율성은 좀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본다면 비슷한 성능을 갖고 있는 가솔린 SUV로는 상당히 우수한 효율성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SUV고 또 AWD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320마력과 40.8kg의 우수한 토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주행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없습니다. 실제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았을 때 엔진 반응도 상당히 기민하고요. 그리고 밟는 순간 아주 풍부한 힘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만족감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볼보 가솔린 터보 엔진들이 가끔 좀 거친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기도 하는데, 지금 XC60 이 T6 인스크립션은 굉장히 정숙하면서도 아주 가솔린 엔진 특유의 매끄럽고 기민한 출력 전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발진 가속은 물론이고요, 추월 가속, 그리고 또 고속 주행에서도 확실히 만족스러운 매력을 제시하고 있어서 운전자에게 아주 높은 가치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320마력과 40.8kg의 토크는 시장에 있는 V6 가솔린 SUV들과 거의 동일한 성능을 낼 수 있는 엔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만족감이 높은 편이에요. 지금처럼 좀 이렇게 빠르게 좀 주행을 할 때에도 상당히 경쾌하고 만족스러운 가속력을 누릴 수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 힘이 좀 있으니까 여유롭게 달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정속 주행할 때는 크게 티가 나지 않는 부분이긴 한데, 조금 속도를 높여서 고속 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 엔진이 좀 쥐어짠 듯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쥐어짠다라는 느낌이 크지 않고 그냥 여유롭게 쭉쭉쭉쭉 뻗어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물론 순수하게 자연흡기 3.6리터 엔진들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약간 쥐어짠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정도라고 한다면 상당히 쾌적하고 아주 매끄러운 그런 질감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8단 기어트로닉 변속기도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시대가 흘러서 더욱더 다단화된 변속기들이 연이어 등장을 하고 있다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다단화된 변속기예요. 게다가 기본적인 변속 속도라던가 변속 상황에서의 운전자에게 전달되는 피드백이 상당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만족감이 높은 그런 엔진이라고 할 수 그런 변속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볼보라고 한다면 약간 좀 기계적인 듯한, 좀 약간 좀 단단한 듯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이 엔진과 변속기는 굉장히 트렌디하고 세련된 그런 매치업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움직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볼보 XC90, 그러니까 XC90만 하더라도 분명 신차지만 어딘가 모르게 약간 좀 클래식한 그런 볼보 특유의 견고함과 탄탄함이 느껴지던 차량이었죠. 그런데 이 60 클러스터, 그러니까 XC60 이 T6 인스크립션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볼보 특유의 약간 그 기계적이고 약간 건조한 약간 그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게 주가 되어 있지 않아요. 네, 굉장히 세련되고 트렌디한 그런 셋업을 갖고 있으면서 약간 볼보 특유의 향 채취가 나는 약간 그 정도의 연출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이 전통적인 볼보 고객들도 볼보가 많이 세련돼졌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볼보를 경험하지 않았던 분들인 경우에는 아, 볼보가 약간 이런 좀 기계적인 듯한 느낌이 있구나, 근데 차는 굉장히 잘 움직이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절묘한 조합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조합은 사실 결국은 경험이거든요. 경험과 세팅에 대한 노하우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인 건데, 90 클러스터의 그런 전통적인 느낌을 뒤로하고 곧바로 이렇게 세련되면서도 전통적인 느낌이 공존하고 있는 그런 차를 연출했다라는 거, 이 부분은 상당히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밸런스라던가 이런 조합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셋업이에요. 네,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게다가 단순히 이런 느낌뿐 아니라 이제 요소 요소들을 살펴보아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브레이크에 대한 신뢰도도 굉장히 높고요. 지속성, 혹은 순간적인 제동 상황에서의 이런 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높은 매력을 제시하고 있고, 그리고 조향 감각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실제로 굉장히 부드럽고 아주 세련된 조향 질감을 갖고 있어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만족스러운 조향감을 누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조향에 따른 차체의 움직임도 일단 약간의 그런 기계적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세련되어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자잘하게 순간적으로 들어온 충격은 조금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다루기 좋은 그런 셋업을 갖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제가 주행 시승기를 얘기를 할 때에는 정말 딱 주행에 대한 이야기만 많이 하는데요. 볼보는 조금 더 부가적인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나 완벽에 가까운 그런 어필 포인트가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 파일럿 어시스트죠. 사실 저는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 혹은 보조에 대해서 그렇게 높은 신뢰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을 한다 하더라도 운전자의 개입은 분명 존재해야 하고, 그리고 또 운전자는 계속 드라이빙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파일럿 어시스트만큼은 좀 맡기고 싶어요. 네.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처럼 제가 버튼을 눌러서 속도를 높였을 때도 정말 정교한 운전자, 그러니까 숙련된 베테랑 드라이버가 가속을 하듯이 굉장히 부드럽고 세련된 그런 질감을 제시를 하고요. 제동도 마찬가지예요. 급제동을 할 때에도 그냥 기계적으로 on off, on off가 아니고 정말 조절을 해가면서 속도 조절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물론 지금은 차선 변경까지 제대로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전방 차량에 대한 감지와 가감속, 그리고 양쪽 차선의 가운데를 유지하면서 주행을 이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꽉 막힌 내부순환도로라던가 이렇게 이런 도심 속 도로에서도 정말 믿으면서 맡길 수 있는 그런 보조 시스템이다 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만족감은 확실히 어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자율주행은. 하지만 이 볼보만큼은 좀 다르다, 볼보만큼은 정말 매력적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볼보와 캐딜락, 그러니까 GM, 그리고 테슬라, 이 세 브랜드의 자율주행들이 굉장히 명성이 높은데요. 국내에서는 파일럿 어시스트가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캐딜락은 빨리 슈퍼크루즈를 국내에 들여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빠지지 않는 매력 있죠. 바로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네, B&W, 그러니까 바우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은 정말 풍부하고 아주 환상적인 음향 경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동차 사운드 시스템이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 라고도 말하시겠지만 정말 좋아요. 네. 정말 이런 표현밖에 할 말이 없어요. 정말 좋아요. 정말 동급에서 최고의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볼보의 B&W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이런 거는 정말 큰 매력이고요. 그리고 자, 여기 보이시죠? 마사지 기능이 있어요. 마사지 기능 조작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마사지 시트가 90 클러스터에서는 약간 소음이 좀 느껴지는데 60 클러스터의 경우에는 소음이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은 건지 아니면 좀 제가 이 주행풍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주행을 할 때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아주 편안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 이 점도 아주 큰 어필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볼보 XC60 T6 인스크립션을 함께 타봤습니다. 고급스럽죠? 네, 고급스럽고요. 이 세련된 그런 SUV의 감성을 잘 연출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이 북유럽 특유의 아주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공간까지도 함께 누릴 수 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물론 공간 활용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주행 퍼포먼스 부분에서도 만족감이 높아요. powertrain setup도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에 따른 그런 질감이라던가 아니면 차를 다룰 때 그 피드백이라던가 그 피드백을 반영하는 차체의 움직임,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사운드 시스템과 마사지 기능, 그리고 파일럿 어시스트라는 아주 매력적인 보조 장치들까지도 전체적으로 밸런스라던가 이 상품의 가치를 상당히 끌어올리는 그런 셋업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는 걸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프리미엄 SUV 시장 그리고 프리미엄 시장에서 본다면 독일 브랜드들이 워낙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력적이고 아주 치명적인 그런 어필 포인트를 갖고 있는 차들은 분명 존재해요. 그리고 그 중 하나가 지금 오늘의 주인공 XC60 T6 인스크립션이기도 하죠. 프리미엄 SUV, 그리고 그러면서도 디젤 SUV가 아닌 조금 더 정숙하고 좀 더 세련된, 그리고 좀 더 잘 달리는 그런 SUV가 필요하다면 저는 볼보 XC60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취향에 따라 터보 엔진이 좀 싫다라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사실 워낙 출중한 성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또 주행 만족감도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프리미엄 하면서도 그리고 또 잘 달리는, 그리고 만족감이 높은 그런 차량이다 라고 자신있게 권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일 것 같습니다. 게다가 BMW 벤츠 이젠 지겨워, 좀 다른 차 사고 싶어 라고 할 때도 이 볼보라는 브랜드가 참 좋은 대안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엄 SUV를 고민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XC60을 선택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효율성 부분에서도 사실 이 SUV들 같은 경우는 도심주행에서는 약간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정속주행, 고속주행에서는 되려 이 가솔린 차가 주는 만족감이 더 뛰어나고 또 효율성도 그렇게 부족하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 가솔린 SUV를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볼보 XC60 T6 인스크립션을 함께 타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족감 높고 아주 매력적이고 잘 달리는 그런 차량이었죠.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자동차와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